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넷플릭스의 3분기 구독자 수 증가에 큰 기여를 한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넷플릭스는 18일 주주서한을 통해 3분기 가입자 수가 전 분기와 비교해 241만 명 증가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는 금융정보업체 레피니티브가 집계한 전망치의 2배를 넘어선 수준이라고 로이터 통신은 전했습니다. 야후 파이낸스에 따르면 9월 말 기준 미국 캐나다 지역에서 10만 명 증가를 포함해 3분기에 241만 명의 유료 가입자가 증가했으며 전 세계적으로 총 2억 2310만 명의 가입자를 보유해 지난 예측치 100만 명 증가를 뛰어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이번 분기의 성장에는 몬스터 제프리 다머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 4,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그레이맨을 포함한 다수의 TV 및 영화 히트작 덕분이라고 밝혔습니다. 안티들은 우영우의 역할에 대해서 국뽕이니 뭐니 이런저런 이유로 폄하하겠지만 북미 지역에서 가입자 수가 고작 10만 명 증가에 그치고 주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가입자 수가 폭증한 것만 봐도 우영우가 얼마나 큰 기여를 한 것인지 객관적으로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우영우는 넷플릭스에 공개된 이후 현재도 15주차 비영어권 드라마 Top10 순위에 들고 있었으며 10월 3주차에도 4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28일 동안 시청시간 기준으로는 비영어권 6위로 무려 4억 247만 시간을 기록했었는데요. 로튼 토마토 신선지수 100%, 유저평가 92% 평가를 받아 따뜻한 감동을 원하는 시청자들의 선호에 의해 장기 흥행에 돌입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난 7월 CNN 비즈니스의 미셸 토 기자는 오징어 게임 다음은 우영우가 될 수 있을 것이라 보도한 바 있는데요. 비록 오징어 게임의 흥행에는 못 미쳤지만 자칫 진부한 이야기로 치부할 수 있는 소재를 전 세계적으로 공감할 수 있는 에피소드 구성과 고래 캐릭터를 활용한 센스, 또한 박은빈 배우를 비롯한 연기자들의 뛰어난 열연으로 우영우 시즌2에 대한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최근 넷플릭스에서 제작한 한국 오리지널 드라마의 흥행 부진에도 넷플릭스 비영어권 드라마 Top10 순위 10월 3주차에는 우영우 외에 작은 아씨들, 환혼, 글리치, 신사와 아가씨가 올라와 있어 여전히 K콘텐츠에 대한 아시아 남미 지역 시청자들의 관심이 높은 상황입니다. 앞으로도 K콘텐츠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기를 희망하고요. 우영우 시즌2가 방영할 날을 개인적으로도 손꼽아 기다릴 것입니다. 보다 더 나은 세상을 꿈꾸며 언제나 희망찬 나날 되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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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